감사합니다.
네. 와, 저희가 불후의 명곡 왕중왕전 6연승을 했던 마마 들려드렸습니다, 여러분. 와, 작년 지금 이 마마를 부르다 보니까 되게 옛날 같아요. 마마를 부른 게, 그 녹화를 한 게.
그렇죠. 작년에 불렀으니까 그럼 꽤 됐죠.
오, 꽤 됐고 그 사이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어가지고 정말 포레스텔라로서는 너무너무 감사했던 그런 2022년 연말이 아니었나 싶어요.
예.
정말 그렇게 많은 컨텐츠를 연말에 몰아서 찍다 보니까 와, 이게 진짜 우리가 가능한가 싶었는데 다 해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대구 로얄 콘서트와 마찬가지로 마치 31일 연기대상까지.
네.
아, 맞아요. 저희 또 연말 바쁘게 보냈잖아요.
아, 예, 정말.
뭡니까?
아, 정말 너무너무 모든 게 다 지금 여기 계신 관객 여러분들과 숯별 여러분들 덕분이고, 그리고 또 저희가 또 이렇게 계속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는 것도 여러분들의 사랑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우리 멤버들 또 이렇게 옷을 또 갈아입고, 예.
네. 한 옷을 맞아요.
오늘 꽃가옷을 몇 벌을 입는지 모르겠어요. 예.
저에게도 이런 날이 올 줄은 상상을 못했거든요.
예, 맞아요.
한 번 공연하는데 이렇게 많은 의상을 또 이렇게 멋진.
네.
왜?
특히나 저는 지난 한 해 정말 무수히 많은 옷을 입은 것 같아요.
예.
진짜 근데 이거를 하나하나 만드는 게 정말 이런 디테일 하나까지도 사실 저희 스타일리스트 팀께서 정말 다 손수하시는 거거든요. 정말 근데 작년 저희가 그렇게 착장이 많은 만큼 그 선수 선수 저희를 위해서 정성을 다해준 그 마음 저는 너무 감사한 마음이 큽니다. 한 번만 더 저희 스타일리스트 분들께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진짜 이 지금 분위기가 <laughs> 띄우려고 해도
아, 진짜.
네.
우리 멤버들이 조금 더 힘을.
아니에요. 무슨 말씀이세요?
아, 무슨 말?
왜요, 왜요, 왜요?
아, 그렇죠, 그렇죠.
굉장히 힘이 넘치는데요?
왜요?
제가 오해가 넘쳐났어요, 지금.
네.
아, 지금 제가 볼 때는 우리 양 옆에 계신 분들이 지금 이제는 한 1부쯤 끝나면 사실 서로 바꾸면 좋을 것 같아요. 고개가 지금 이쪽으로 가가지고 내일 여기 잘 푸시고 주무셔야 돼요. 이쪽 분들은 여기 푸시고 저쪽 분들은 여기 푸시고 한번 고개도 한번 흔들어 주세요, 여러분. 지금 저희 보시느라고 전혀 지금 여기 목에 담이 걸릴 정도인데 이 다음 곡을 하면서 조금 한 곡 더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한 곡 더 남았잖아요.
다시 한번 지금 이 상태에서 집에 가면 뻐근합니다.
뻐근합니다.
맞아요.
약간 스트레칭 좀 하고 흔들어줘야 몸이 좀 풀려요.
흔들어줘야지. Shake it과 동시에 뭔가 약간 이런 단어들이 우리한테 하나 있죠.
뭐예요?
Shape of you.
Shake?
좋아요.
바로 가요? 괜찮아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좋아요. 둠칫, 둠칫. 한번 같이 한번 놀아볼까요, 여러분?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그럼 바로 Shape of You 들려드리겠습니다.